야곱의 그를 보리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형제들을 용서하고 화해한 요셉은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형제들에게 속히 돌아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모든 가족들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오도록 당부하며 많은 선물들과 풍성한 곡식을 내어줍니다. 지금 웅웅거리는 건 저만 들리는 건가요? 저만이에요? 조금만 좀 볼륨을 내리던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형제나 이웃에게 인색하지 않고 넉넉하게 베풀 수 있는 여건과 환경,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형제들이 과거 자신들이 저질렀던 요셉의 일로 서로 다투지 말 것도 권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머물러 있는 가나안의 헤브론으로 돌아간 형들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 특히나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지금 살아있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 우리 모두를 애굽으로 초청하고 있다는 초대박 소식을 아버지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못했던 이 야곱도 아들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온 그 휘황찬란한 수레를 보고서야 믿을 수 있었습니다. 야, 수레를 보니까 요셉이 살아있는 것이 확실하구나. 암, 가고 말고 가야지. 내가 죽기 전에 그 아이를 봐야겠다. 기운을 차린 야곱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보기 위해서 서둘러 이삿짐을 꾸리기 시작합니다. 따라합니다. 희생제사를 드리니. 본문 1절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아멘. 야곱은 재산과 모든 짐승떼까지 챙겨서 애굽으로 향합니다. 그동안 그들의 삶은 어땠습니까? 가나안 이곳저곳을 떠돌며 유목 생활을 했던 그와 자식들, 모든 가족들은 이제 그 생활을 멈추고 새로운 정착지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들은 가나안 남쪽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립니다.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것입니다.
이곳 브엘세바는 과거 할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아버지 이삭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조약을 맺고 체류했던 곳입니다. 아비멜렉은 우리가 이집트 왕을 파라오, 바로라고 부르듯이 블레셋 왕을 아비멜렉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브라함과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만났던 그 아비멜렉은 다른 사람이라는 말이지요. 또한 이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 가족들에게 있어 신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 되었습니다. 과거 족장들은 하나님 앞에 늘 제단을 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축대를 이끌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잠시 체류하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물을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야곱 역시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특이한 것은 야곱 자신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한 번 나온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원어상으로는 복수의 제사를 드렸다고 나와 있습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브엘세바에서 그 아버지 이삭에게도 당신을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나타내셨습니다. 창세기 26장 24절 보니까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주시키려는, 애굽 땅으로 보내시려는 계획이 이미 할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세워놓으신 계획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애굽에서 이러한 일들을 본격적으로 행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야곱은 할아버지 이래로 오랫동안 궁금해왔던 그 장소가 애굽 땅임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서야 그의 앞에 있었던 불확실성이 걷혔습니다. 따라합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삭에게, 또 이삭을 이은 야곱에게 계승되어서 이제 현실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네 아버지, 네 할아버지의 하나님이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5절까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아멘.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맺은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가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게 주신 언약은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어지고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찬혁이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네 아버지 진도의 하나님이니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를 통하여 이웃이 내게로 돌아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확신 주시며 일하신다는 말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처럼 하나님이 직접 밤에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이러한 말씀을 하실 일은 지금은 없겠지요. 그러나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하시며 이러한 감동을 끊임없이 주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를 위한 기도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또 자녀를 잘 인도해야 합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하나님, 자식들 저희 뜻대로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의 뜻대로 자식을 다루려 하세요? 여러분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시면 합니다. 여러분은 포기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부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부모가 되어야 돼요. 왜 여러분 뜻대로 자꾸만 자식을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하냔 말입니다. 그러면 자녀들과의 그 갈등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되는 자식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눈물로 기도하면 부모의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눈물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시고 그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 언제나 소홀함 없이 예배하는 부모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이제 애굽과 가나안 땅의 경계에서 브엘세바에서 야곱은 잠시 머뭇거립니다. 떠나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후로 대대로 하나님께서 언약의 땅이라고 말씀해 주신 이 땅을 떠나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뜻 확신이 들지 않는 것이죠. 그저 요셉 하나만을 의지하고 떠나는 이민 생활입니다. 야곱으로서는 과거 형 에서의 그 복수의 칼날을 피해서 멀리 밧단 아람으로 떠났던 그 사건 이후에 두 번째 결단이요. 당시로서는 혈혈단신이었지만 이제는 70명이나 되는 대가족을 이끌고 내려가는 모험을 떠나야 하는 족장의 신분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 브엘세바에서 수차의 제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이 불안한 거예요. 브엘세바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2절 읽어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창세기 35장 10절에서 11절까지 보면 과거 밧단 아람에서 돌아와 세겜에서 오랫동안 머물다가 하나님께 한방 먹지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사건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세겜성이 도륙나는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깜짝 놀란 야곱은 베델로 나아가서 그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었습니다.
그럼에도 여기서는 다시금 옛날 이름인 천방지축으로 날뛰던 그때의 이름이었던 야곱을 두 번씩이나 부르고 계신 거예요. 애굽이라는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고는 하나님을 이긴 이름을, 그러한 믿음을 가진 이스라엘이 아닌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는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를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야곱아, 야곱아, 너 아직도 과거에 머무르고 있니? 아직도 내가 한 약속이 믿어지지 않니? 그렇게 안타까움으로 부르신 것이란 말입니다. 따라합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3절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다가 얼른 대답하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아버지 하나님, 즉 이삭의 하나님이죠. 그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염려하는 야곱을 이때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로하고 그에게 확신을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려면, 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까지 누누이 강조해 오셨던 그 약속을 이루시겠나라고 다시 한번 확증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큰 민족이란 강하고 존귀한 민족이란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비전인 온 세상을 구원할 만한 제사장 나라를 이루기 위한 위대한 백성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을 그런 민족을 이루도록 하는 하나의 인큐베이터로 삼으시고 그 장소가 애굽 땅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제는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3절 함께합니다. 따라합니다. 너와 함께하리라. 4절 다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네, 안 나왔네요. 불안해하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가장 큰 은혜인 동행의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렐루야.
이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곱은 오랜 역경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두려운 곳도 없습니다. 함께 내려갔다가 반드시 너 이스라엘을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올라오겠다. 그리고 너는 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네 장례를 치러주게 될 것이다. 야곱이 그때 깨달은 겁니다. 아하, 우리가 5년 동안 잠시 이 기근을 피해서 갔다 오는 것은 아니구나. 내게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그 약속대로 수백 년, 400년, 4대에 걸쳐서 우리가 그곳에서 있다가 나오겠구나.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복된 언약의 말씀을 듣고서야 비로소 야곱은 가벼운 마음으로 발걸음도 가볍게 기대하면서 애굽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약속된 그 약속은, 그 복은 우리가 다 받고 누려야 될 권세가 있고 그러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일생 동안 빌빌거리고 살지 마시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 7절 읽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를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요셉을 통해서 당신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한 하나님께서는 이제 야곱, 곧 이스라엘의 70명 가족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시고 본격적으로 큰 민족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도 우리의 삶의 한 경계에서 결정하지 못하고 더 나아가지 못하고 불안해하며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물을 드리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그들이 옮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희생 제물을 드리며 예배하였습니다. 그 제단을 쌓고 예배하며 우리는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와 간구를 올려야 합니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예배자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시며 가장 큰 복인 동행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선하신 뜻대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배의 중요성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어떤 성도님은 주일 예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적인 만남을 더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전화를 걸어서 목사님 오늘 선약이 있어서요. 무슨 선약인데요? 예, 친구와 선약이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느 것이 선약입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예배하는 이미 정해진, 오래전에 정해진 이 예배가 선약입니까? 아니면 친구들과 만나 시간을 보내는 그 시간이 선약입니까? 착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우리가 마음대로 버리고 폐기하고 어길 수 있는 그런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 통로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너무나 소홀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오늘을 사는 성도들의 하나의 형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반드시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선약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녀들에게 예배를 가르치는 것보다 예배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물론 직장이나 사업상 피치 못할 일로 영상이나 다른 방법으로 예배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직장 다 무시하고 무조건 예배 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설교하지 못합니다. 왜? 주일날에도 어느 누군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며 봉사하는 일들이 있어야 하고 차량도 운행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음식을 제공하는 일들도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바쁜 일이 있다는 말은 거의 99% 거짓말일 때가 많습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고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너무 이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점심 먹고 오후 예배는 땡 하고 가는 것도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마음을 새롭게 해서 이제 예배를 회복하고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권찰, 주일학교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예배자로 새롭게 거듭나며 각 기관 임역원, 가정교회 가장총무, 교육기관의 부장과 교사들, 또 찬양대원들, 또 남들이 알아주지 아니해도 이모저모 섬기며 봉사하는 봉사대원들과 또 선교단원들, 전도단원들, 그러한 직분도 회복하시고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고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체험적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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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늘 강조하며 동행하시며 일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변치 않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계심을 저희는 믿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때로 우리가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기를 두려워하며 주저하며 머뭇거릴 때에 하나님 음성 들려주시고 다시 한번 믿음의 길로 걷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논문이 깨뜨려지고 쇠빗장이 꺾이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풍성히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옵고 능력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